반갑습니다 여러분, 잡았나낚시TV의 잡았나입니다. 10월 7일 목요일이죠. 여기는 삼천포고요. 삼천포 국민 포인트 중에 또 빼놓을 수가 없는 여기는 삼천포 팔포항입니다. 삼천포 팔포항에서 갑오징어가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볼 텐데요. 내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또 월요일까지 연휴가 되죠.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기다렸다가 한 분이 빠지고 나면 그 자리 들어가서 낚시를 하는 그런 방법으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수를 한다기보다는 갑오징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그러면 제가 잡았나와 함께 삼천포 국민 포인트 팔포항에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오징어 하면 또 삼천포 팔포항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오늘은 삼천포 팔포항에 갑오징어 탐사를 하러 왔습니다. 삼천포 팔포항 같은 경우는 워낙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여기서는 많은 마리수를 하기보다는 갑오징어가 나온다는 그런 포인트적인 개념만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취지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일단 낚시하기 편하고요, 차도 대기 편하고요, 그리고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갑오징어, 문어 이런 두 종류가 간간히 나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포 국민 낚시터라고 할 수도 있는 삼천포 팔포항으로 오늘도 갑오징어 연속 탐사 팔포항으로 장소를 한번 택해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나올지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조사님께서 몇 시간씩 앉아서 낚시를 하던 곳인데 제가 과연 갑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지, 자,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멀리 던져 가지고 지금 발 앞에까지 끌고 온 상태고요. 발 앞에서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고패 중이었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어요. 마리 왔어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근데 씨알이 작습니다. 씨알이 작네요.
빵빵하긴 한데 씨알이 작네요. 두 번째 갑오징어 잡는 영상은 실수로 삭제를 눌러버렸습니다. 자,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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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건 씨알 좀 됩니다. 이거는 씨알이 좀 돼요. 드랙이 쭉 풀려나가네요. 우후, 힘도 좀 쓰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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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자, 아따, 이건 씨알 됩니다. 크네요, 아주. 빵빵한 돼지 갑오징어네요. 자, 삼천포 팔포항에서 세 마리째. 왔다. 왔어요. 아, 또 계란이 왔다. 아, 팔포는 아직 씨알이 많이 작네요. 계란이 왔어요. 그렇게 작은 건 아니지만 딴 데서 워낙 큰 걸 잡다 보니 얘가 작게 느껴지네요. 왔다. 자, 오, 씨알 좋네요.
맞죠? 맞다. 아따, 얘도 작네. 콩알이네, 콩알. 아이고. 전부 콩알이네. 맞죠? 떴어요. <laughs> 또 지콩만한 게 나왔네. 아, 계란이 또 나왔네. 자, 계란. 작네요. 요놈은 너무 작아서 그냥 방생하도록 할게요. 너무 작아서 방생할게요. 자, 나라. 나라. 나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의 조과 둘, 넷, 여섯, 아까 한 마리 살려주고 7마리, 팔포항에서 7마리 했네요.